오늘은 여러분 요거 투망으로 잡은 숭어 요거 다 반건조 했거든요. 반건조해서 얼려놓은 건데 이걸로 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림을. 자, 맛이 어떤지 봐볼게요.
음.
네, 셰프는 아닌데 마늘 다지고 고추. 자, 이렇게 마늘 다져 놓고 청양고추 쓸고 양파 쓸고, 여기는 양념장에 감자를 먼저 넣었습니다. 감자. 이거 레시피가 정해져 있잖아요. 내 맘대로 하는 거야 그냥. 자, 이제 여기 반건조 숭어를 넣겠습니다. 숭어. 어, 이거는 엊그저께 잡은 거 한 육자 되는 그 숭어인데 간나. 와, 이거 두, 이거 두 마리만 들어가도 꽉 차네. 두 개. 그 다음에 요건 농어 새끼. 또, 또 농어 새끼 두 개 들어가고, 망둥어. 망둥어도 세 마리 들어가고, 망둥어 세 마리 들어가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꽉 찼네. 어때 보여요 이거?
맛있어 보이네.
아, 이거 지금 이거 다 때려 넣고, 요거 이제 그 우리 투망으로 제가 잡아가지고 반건조 시킨 거예요. 말린 숭어, 그냥 망둥어, 그 다음에 이제 점농어, 요거를 이렇게 지금 조림으로 요리 중입니다. 드디어 조림이 완성됐습니다. 맛을 봐야지. 아, 비주얼은 진짜 생선 가게에서, 그지? 생선조림집에서 나온 거하고 똑같네.
더 좋은데요?
우와, 씨. 맛이 궁금합니다. 맛은 맛있겠지?
뭐 이렇게 잘했어?
좋네.
예, 너무 잘했네.
이거 먹을 게 많아요. 이게, 이건 숭어, 요건 농어,
응.
난 농어 한번 먹어볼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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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농어 반건조 시킨 거야. 숭어 이거.
나는 망둥이 한 마리 줘. 이건 너무 많아.
음,
다 못 먹어.
약간 그 망, 망둥어, 이거 망둥어.
요것만 줘, 요것만. 어, 요것만 줘, 요것만. 그, 그, 어, 요것만 줘, 못 먹어.
근데 쿰쿰한 그 향은 뭐야? 자기가 먹어봐.
원래 반건조 시키면 그 맛이 나는 거야. 그 맛에
그럼,
나는 그 쿰쿰한 향이 나는 싫어.
먹는 거야. 자기는 반건조 생선을 모르는구나.
안 나는데?
나는 쿰쿰해.
그 노가리가 마냥, 그제?
응.
응.
원래 그게 맛있어. 음, 완전 노가리 맛인데?
쿰쿰하지? 그지?
음,
맛이 좋아.
애들은, 애들은 밥 줬어?
맛있니까 맛있네.
좋았어.
나는 그 쿰쿰한 맛은 싫어.
말도 원래 그래.
그러니까.
자, 숭어.
난 간만에 맥주 하나 마시겠습니다.
나도 주세요. 야, 숭어. 여러분, 이거 반건조한 숭어.
어.
요즘 여름철에는 회로 먹긴 좀 그러니까 반건조해서 이렇게 조림으로 먹습니다.
아, 맥주 맛이 왜 이래? 아우, 맥주 맛도 못 먹겠다.
맛을 볼게요. 양념이 맛있어서 그런지 맛있는데?
많이 드세요.
야, 이거 숭어를 먹어봐봐, 나. 응? 얘도 꼬들꼬들하네. 그지?
응, 맛있어.
맛있어요? 나는 간, 간이 좀 덜 밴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간이 말릴 때 거기다 소금을 좀 넣어갖고 말렸어야 되는데.
그쵸, 간이 덜 뱄죠?
그래서 싱겁게 먹어도 돼.
맛있어.
아, 이거 괜찮다. 너무 괜찮네.
농어, 어, 농어가 꼬들꼬들해요. 어, 모기가 자꾸 물어요.